안녕하십니까? 코리안 토르입니다. 무리뉴 감독이 또다시 후반 막판 손흥민 선수를 교체아웃시켰고 토트넘은 손흥민 선수가 나가자마자 결승골을 헌납하며 승점 1점을 놓쳤습니다. 이에 따라 리버풀에게 리그 1위 자리를 내주게 됐습니다. 토트넘은 지난 웨스트햄과의 경기에서 3대0으로 이기고 있던 중 후반 80분 손흥민 선수를 교체아웃시켰고 그 이후로 3골을 연달아 내주며 3대3 무승부를 기록했고 뉴캐슬전에서도 손흥민 선수의 교체아웃 이후 후반 추가 시간에 동점골을 헌납하며 무승부를 기록했습니다. 토트넘은 이번 시즌에 유난히 경기 종료 5분 전에 실점을 많이 기록하고 있으며 이것은 공교롭게도 손흥민 선수의 교체아웃과 관련이 돼 있습니다. 물론 그냥 우연의 일치이거나 손흥민 선수가 있었어도 실점을 했을 수도 있겠지만 많은 사람들은 손흥민 선수가 나감으로써 상대팀이 토트넘의 역습을 배제하고 더 편하게 라인을 올리기 때문에 득점을 하기가 더 쉬워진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 리버풀과의 경기에서 손흥민 선수가 교체아웃될 때와 그 이후에 토트넘 팬들의 반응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손흥민을 교체아웃시킬 때마다 우리는 질 거야. 시즌 초 웨스트햄이랑 할 때도 그랬고 오늘도 그랬어. 제발 앞으로는 손흥민을 빼지 마. 뉴캐슬, 린츠랑 비길 때도 그랬지. 손흥민이 없으면 리버풀의 자신감이 올라가. 한두 번 겪는 일 아니잖아. 제발 조심 좀 하자. 무리뉴는 정말 배우는 게 없네. 손흥민을 빼지 말라고. 손흥민을 빼는 건 마치 상대팀을 조이던 나사를 푸는 것과 같아. 손흥민을 빼자마자 상대팀이 골을 넣어. 왜겠어? 손흥민이 나가자마자 우리 팀은 압박이 줄어들어. 계속 반복되는데도 무리뉴는 깨닫는 게 없어. 정말 나쁜 결정이야. 이건 최악의 결정이야. 무리뉴가 항상 하던 것처럼. 비기기 위한 결정이군. 손흥민 없이는 승리도 없어. 알리는 지기 위해 들어왔어. 골만 먹히지 마. 이렇게 빌게. 왜? 알리를 넣는 건 좋은데 손흥민을 빼는 건 안 돼. 델레 알리는 단돈 500만 유로입니다. 은돔벨레한테는 무슨 일이 있는 거야? 왜 손흥민이야? 안 돼. 우린 문제가 생겼어. 델레 알리가 가치를 높일 기회야. 그냥 교체 실수야. 넵. 토트넘은 손흥민을 뺄 때마다 실점해. 오늘 잘했어 손흥민. 사랑해. 이 교체가 문제였군. 근데 벤 데이비스는 왜 아직도 뛰고 있는 거야? 잘못된 결정이야. 대체 왜? 왜? 수고했어 손흥민. 이 교체는 엄청난 실수야. 대체 왜 이런 교체를 하는 거야? 우린 그냥 졌어. 잘했어 손흥민. 손흥민을 뺀다고? 참 무리뉴 감독 입장에서도 살인적인 일정 속에서 활동량도 많은 손흥민을 풀타임으로 계속 쓰자니 체력 관리도 해야 되고 부상도 걱정되고 그렇다고 후반에 빼버리니 뺄 때마다 이렇게 골을 먹혀서 정말 고민이 많을 것 같습니다. 특히 후반 막판에는 피로가 쌓인 상태에서 스프린트를 해야 되기 때문에 부상 위험이 더 커서 이런 부분이 많이 고민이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는 버저비터 골 헌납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시는 분들 항상 감사드립니다.